Pick.
꼭 과일 따위를 꺾다 따다.
Thousand.
천천히.
Coat.
코트 외투.
Before.
앞에 전에.
Classmate.
그부 반친구.
Stick.
막대기.
Lead.
이끌다 안내하다.
Top.
꼭대기 한껏 최고.
Kid.
어린아이 농담하다.
Question.
물음 질문.
Yes.
네, 그렇습니다.
Sweater.
스웨터.
Map.
지도.
Album.
앨범 사진첩.
Deep.
깊은 깊숙이 들어간.
Age.
나이 연령.
Right.
오른쪽 오른.
Run.
달리다 작동하다 움직이다.
Knee.
무릎.
Low.
낮은.
Pick.
꼭 과일 따위를 꺾다 따다.
Thousand.
천천히.
Coat.
코트 외투.
Before.
앞에 전에.
Classmate.
그부 반친구.
Stick.
막대기.
Lead.
이끌다 안내하다.
Top.
꼭대기 한껏 최고.
Kid.
어린아이 농담하다.
Question.
물음 질문.
Yes.
네, 그렇습니다.
Sweater.
스웨터.
Map.
지도.
Album.
앨범 사진첩.
Deep.
깊은 깊숙이 들어간.
Age.
나이 연령.
Right.
오른쪽 오른.
Run.
달리다 작동하다 움직이다.
Knee.
무릎.
Low.
낮은.
Pick.
꽃 과일 따위를 꺾다 따다.
Thousand.
천천히.
Coat.
코트 외투.
Before.
앞에 전에.
Classmate.
그부 반친구.
Stick.
막대기.
Lead.
이끌다 안내하다.
Top.
꼭대기 한껏 최고.
Kid.
어린아이 농담하다.
Question.
물음 질문.
Yes.
네, 그렇습니다.
Sweater.
스웨터.
Map.
지도.
Album.
앨범 사진첩.
Deep.
깊은 깊숙이 들어간.
Age.
나이 연령.
Right.
오른쪽 오른.
Run.
달리다 작동하다 움직이다.
Knee.
무릎.
Low.
낮은.